테슬라 가자! 잘들 있었는가? <laughs> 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은 의미가 있는 날이에요. 제가 테슬라를 샀습니다. 테슬라를 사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테슬라는 이제 계속 오르잖아요. 그래서 flex 했습니다. 이 점 칠 킬로그램짜리 십구만 원에 레드 킹크랩. 아, 테슬라는 계속 오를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좀 flex 해도 되는 겁니다. 그지? 테슬라는 계속 오르니까. 아! 손질을 좀 해야 되잖아요. 어, 물지 않겠지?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 나는 돈을 냈단다. 자, 오늘 킹크랩 요리 뭐 해 먹을지 봅시다. 몸통은 찌는 거 말고는 뭐 방법이 딱히 없어요. 요 다리 부분은 다리 구이 해 먹고, 도가니, 킹크랩 도가니 이쪽 부분은 스프을 끓여서 먹을 거예요. Korean soup. 삼 분만 딱 기다려요. 금방 가요. 조금만 기다려요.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나가면 안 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몸통은 찌도록 할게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게 환장하죠. 다 아시는구만. 예, 게, 저 게 좋아하는 거 다 아시죠? 이제 대게 구이를 해 먹을 거예요. 자, 대게 다리를 요래 딱 요것만. 오, good. 구워볼게요. <laughs> 어, 이거 서브스, 서브스. 이거 가리비랑 새우 서브스 줬는데 같이, 같이 찔게요. 여러분, 이게 킹크랩 많이 쪄 드시잖아. 근데 구워 잡숴야 돼. 이 직화에 구워졌을 때 그 느낌이. 형, 개백수 같이 생겼는데 너무 멋있어요. 개백수 같이 생겼다고. 와, 이, 이 그 게 육즙이 떨어지면서 불에 그을리는 그 향이, 하, 죽어, 죽어. 이거 익으면서 삐져 올라올 정도야. 자, 먹어봅시다. 준비가 됐어요. 먹어봅시다. <laughs> 예. 자, 테슬라 사왔어요. 테슬라 오른다 그랬잖아요. 테슬라를 말아 먹으면 기분이 오르죠. 텐션이 오르고. 주식 살 돈이 어딨어요 지금. 테슬라 비싸지 않아요? 와우, 테라 이슬라. 응? 테슬라. <laughs> 테슬라를 샀으니 텐션이 오르겠죠. 그래서 킹크랩을 사왔어요. 아우! 자, 이 구이 백 퍼센트 다 익어야 하느냐? Nope. 요때 느낌 괜찮아요. 반숙 느낌. 이게 살짝 꽃처럼 피고 있죠. 지금 보이죠? <laughs> 보여요?
<laughs> 테슬라요? 아, 테슬라 주주는 아닌데. 아, 주주! <laughs> 테슬라 주주요. 테슬라 주주. <laughs> What's up? 이걸로 충분. 노걸. 자, 봐요. What's up? 어? 누가 먹었어 이거? 처음이니까 봐주는 거요. 술 따라 놓은 거 훔쳐먹고 그러면 안 돼요. 짠. 하... 킹크랩 대가리는 뜸들이면 되고 관절 먹어보겠습니다. 찌개 냄비 스프를 끓여 먹을 거예요. It's 된장국, 무, 호박, 어니언. 요들을 일단 끓이다가 재료 추가할게요. 우리에게는 이 관절이란 친구가 있으니까. 아, 깔맞춤 모르는 게 깔맞춤? 요거 천조가리 남아있는 거 요만, 원래 요만큼이었어. 요거 이렇게 슥 잘라가지고 이게 밴드 만든 거요. 그린치 되겠다고요? <clears throat> 제일 삼촌스러운 색깔이야. 삼촌은 화려한 거 좋아하거든. 자, 아까 남았던 관절. 자, 이제 대가리도 뜨거운 척 해봤어요. 자, 이제 몸통도 완성이 되었어요. 일단 서비스로 준 이 게리비. 가리비 구워 먹을 거 그랬네. 새우도 서비스 줘서 좋아요. 뭐 이 정도면 잘 나오지 않았어요? 가리비 영상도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그죠? 내가 왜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냐면 맛있게 먹는 법을 알잖아. 삼촌 있잖아? 딱딱한 것만 있으면은 모든 병, 병을 딸 수 있어. 가위로도 따고 젓가락으로도 따고 집게로도 따고 뭐 모서리만 있으면 그걸로 다 딸 수 있어. 삼촌은 원래 그래. 삼촌들은 다 그래. 알죠? 이빨은 딱딱하지 않잖아요. 이빨이 뭐야? 이빨이 사람한테 이라고 해요. 이. 이제 여기다 뭘 해야 되냐? 된장. 된장을 한 숟갈을 딱 슬슬 꺼내볼까? 잠깐만, 여기서 뜯어가야 되잖아. 하나, 둘. <laughs> 와우! 대박 났다 오늘. 일단 이거를 내장이 많이 녹아 들어가 있는 찌면서 나온 수분, 요거는 찌개로다가 좀 가줄 필요가 있어. 이제 여기다가 보여? <laughs> 아, 소스가 준비가 됐어. 이 농도 보여, 농도? 이 그냥 반으로 가르기만 해도 흔들흔들 빼내면은 이 살이에요, 살. 요거 내장에다 넘겨놔. 짠. 갈게요. <laughs> 긴장되네. 제가 요즘 살을 빼고 있기 때문에 밥은 안 돼요. 나쁜 놈. 이 봐, 이 봐, 여기 봐. 간만 살짝 볼게요. 아, 이것 때문에 밥 땡기면 망하는 건데 진짜. 아, 망했다. 이건 밥 없으면 안 된다. <laughs> 아니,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 아니, 생각해봐. 킹크랩 먹을 때 밥을 먹어야 된다. 그럼 솔직히 내장에 볶는 거 아니야? 근데 된장찌개에다 뺏긴다고? 근데 내가 지금 내장 먹었잖아? <laughs> 얘가 더 맛있어. <laughs> 자신이 귀엽고 멋지고 이쁜 걸 다 안다. 댓글 유도하는 거 봐, 깍쟁이. 백구십이가 어떻게 귀여워요. 밥 좀 먹을까? 밥이 식단이요. 지금 뜨거워서 만지지를 못해요. 지금 봐요. 이 김 나는 거 보여요? 이게 식었어요? 김이 안 보이네? 미쳤나봐. 한 방울도 날아가는 걸 용납할 수가 없어. 와, 이 시간에 밥을 먹고 있어. 어떻게 해. 나 진짜 미쳤네. 관절 모아서 한번 끓여 잡숴보세요. 진짜 무조건 먹어봐야 돼요. 알겠죠? 들어가서! 아, 이게 갑자기 생뚱맞게 하니까 되게 현타 온다. 형은 사건 사고도 없고 너무 좋아요. 사건 사고가 없어서 되게 조용하니까는 구독자 수도 조용하고 조회수도 조용하고 그러네. <laughs> 너무 조용하다.